어디서 그렇게 많이 주웠니? 아는 사람이야?
전엔 투명인간이었는데 지금은 힘을 잃어버렸나 봐요.
투명 인간? 얘기해봤니?
사막에 쓰러진 걸 제가 찾았어요.
사막에서?
그냥 한잔 하려고요.
재료가 다 떨어져서 식사는 안 되거든요. 마실 거라도 드릴까요?
아, 커피. 블랙으로.
아주 가까이 계셨나 봐요. 폭발 현장에서요.
아, 아, 예, 뭐, <laughs> 그런 편이었죠. 근데 혹시 최근에 칠 새로 했어요?
아니요. 칠 안 한 지가 몇 년은 됐을걸요?
단말기 어디죠?
현금만 받아요. 구랜드 주시면 돼요.
랜드?